네, 우리 해외 골프, 겨울 골프 잘 만드는 일성여행사에서 오늘 방송을 합니다. 오늘 낯익으신 분이 옆에 계시죠? 우리 오부시 투어 담당하고 계시는 차장님이 우리 겨울 골프가 너무 핫하니까 요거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하셔서 오늘 엄청난 상품을 갖고 왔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부시 투어 팀장 김철용이자 다시 일성에서 골프를 또 기획한 김철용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워낙에 이슈고 요즘에 수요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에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좀 흔한 뻔한 골프장이 아니라 오늘은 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떠나냐? 인도네시아로 떠납니다.
네.
와! 우리가 난 태국을 많이 가봤어, 뭐 베트남도 많이 가봤어, 또 새로운 곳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떠오르고 있는 진주 같은, 숨은 진주 같은 곳이라면서요, 오늘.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기 인도네시아가 그전에는 그 바탐 그 공항이 있긴 있었는데 활성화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제주항공으로 직항으로 들어갑니다.
맞아요.
물론 데일리는 아니지만 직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항공 편수에 맞춰서 저희가 인도네시아 바탐과 빈탄 골프장을 이렇게 계약을 하고 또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너무 반가운 소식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새로운 곳, 그리고 또 좋은 곳, 여러분 여행도 하시면서 라운딩 하고 싶으실 텐데 저희가 오늘 인도네시아 골프를 갖고 왔습니다.
네. 네. 음,
직항이 생긴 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를 좀 모르시는 분들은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인도네시아가 종교가 혹시 뭔지 아실까요? 예, 무슬림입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무슬림.
<laughs> 예, 예, 이슬람교가 그, 뭐지?
이슬람 할 뻔했어요.
그 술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쪽 지역만, 이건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술이 돼요.
알코올이 돼요?
<laughs> 네. 그리고 그 바탐과 빈탄이 되게 날씨가 너무 좋아요. 마치 뿌연 그 황사를 통과해서 비 온 다음 날 보는 그 아침. 네, 네, 맞습니다.
맑은, 청아한,
그 정도로 쾌청한, 쾌적이 아니고 쾌청한 날씨입니다.
쾌청한, 눈이 맑아지는 날씨구나.
네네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프공도 잘 보이고요.
아. 눈이 맑아지고 시원해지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골프 라운딩 하시기에도 평균 기온 한 25도 전후기 때문에 약간 운동하시다 보면 약간 살짝 더운 면이 있지만 그에 반해서 습하지도 않고, 예.
무덥지 않고.
그 다음에 날씨가 진짜 쾌청하기 때문에 상쾌하게 치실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gasps> 코가 뻥 뚫리고 눈이 맑아지는 날씨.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힐링 타임이 되겠어요.
그렇죠.
<gasps> 그리고 골프장을 좀 어떤지, 골프장의 어떤 수준?
음, 네.
이런 것도 좀 자랑해 주세요.
네. 저희가 오브시 투어잖아요. 제가 또 오브시 투어는 뭐다?
음.
럭셔리다. <laughs> 예, 저희가 우선 바탐 정통 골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조금 편하게 치실 수 있는 골프장과 그 다음에 바탐 품격 골프, 럭셔리한 골프, 또 빈탄 골프, 그 다음에 또 빈탄과 바탐을 또 섞은 골프, 한 5가지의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음. 어. <gasps> 어.
4박 6일, 7박 9일, 3박 5일.
음. 음.
손님들께서 원하시는 날짜에 원하시는 박수에 원하시는 골프장을 치실 수 있도록.
와, 완전 맞춤 인도네시아 골프구나.
네.
네.
맞춤, 예, 맞춤이죠.
그쵸.
원하시는 대로 3박 5일 갈래 그러면 3박 5일 상품 있고, 4박 6일 갈래 그러면 4박 6일 상품 있고, 조금 길게 칠까?
음.
7박 9일 상품. 근데 이게 항공만 데일리가 된다고 하면 저희가 쭉 해드릴 수 있는데 항공이 데일리가 아니다 보니까 맥시멈 한 7박 9일 정도가 제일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짧아도 아쉽고 우리가 인도네시아를 갔는데.
네, 그렇죠.
그리고 정말 좋은 게 날씨가 일단 너무 무덥지 않아서 좋고, 그리고 럭셔리와 럭셔리의 만남이어서 좀 실망하고 오고 조금 떨어지겠지가 아니라 와, 정말 이런 골프장이 있구나.
네, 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감동할 만한.
네. 저희가 바탐 정통 골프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여행 상품으로 보면 약간 실속과 럭셔리 사이예요. 거기서 이제 아스톤 호텔에서 숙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다푸리 CC, 바탐 힐 CC, 바탐 아일랜드 CC에서 이제는 라운딩을 즐기셔요.
음.
그런데 이곳이 또 열대우림, 그다음 자연 습지, 그다음에 이제 나무들 막 이렇게 자연을 그대로를 갖다가 이제는 디자인을 한 거기 때문에 골프 라운딩을 하시면서도 만족하실 거예요.
어. 음. 음. 와. 음. 되게 이국적이구나.
되게 예쁘죠. 예, 그렇죠.
아.
그리고 또 바탐 품격 골프라고 해서 레디슨 호텔, 5성급 호텔을 사용합니다. 5성급 호텔에서 숙박을 하시고 5성급 호텔에서 딱 이렇게 마주 보면은 바로 파당 스카자디 CC가 보여요.
음.
골프장 view.
골프장이.
그래서 파당 골프장, 아니, 파당 스카자디 CC를 쓰과 그다음에 사우스 링스 CC를 이용을 합니다.
어.
품격 골프에서는.
음.
근데 사우스 링스는 그 골프로 하면은 굉장히 원조급, 되게 유명한 그 영국, 아니 스코틀랜드의 올드 코스 CC가 있어요.
오.
그와 비슷하게 링크스 CC로 만들었는데
음.
참 치다 보시면 이게 그 올드 CC와 치는 그 경험을 거기는 1년 정도 예약을 하기가 힘들다고 하는 곳이잖아요.
<gasps> 와.
그곳에서 치는 것 같은 느낌도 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디자인이 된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빈탄 골프를 보면은 <clears throat> 리아 빈탄, 라구나 CC, 빈탄 라군 CC 이렇게 세 군데를 이용합니다.
음.
이곳은 특히 리아 빈탄 CC는 그 9번 홀과 10번 홀 사이가 바다예요.
<gasps> 어머, 너무 가고 싶다.
바다 건너서 홀을 넘기는 거예요. 물론 저 같은 초심자면은 공을 한 몇십 개 잃어버리겠지만 <laughs> 잘 치신 분들은 한 방에 넘기시는 그 짜릿한 쾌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우, 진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코스 또 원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했던 그 회사에서 그 사이판의 라오라오 CC랑 라오라오 베이 CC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이와 같이 바다와 바다 사이를 절벽과 절벽 사이를 넘나드는 골프장이 코스가 있는데 이곳도 마찬가지로 절벽과 절벽을 탁 넘기시면은 네,
아. <gasps> 와. 와, 우리 보통 뭐 하와이나 그죠? 미국의 대륙에서 볼 법한 코스잖아요.
그렇죠.
인도네시아에서 해협을 끼고 그 진짜 협곡과 협곡을 넘어가는 그런 느낌.
네, 그렇죠. 협곡과 협곡, 그렇죠.
음, 네.
절벽과 절벽을 넘기는 그 짜릿한 쾌감. 네.
와.
그리고 코스들이 그렇게 많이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물론 어려운 것도 있지만 아주 초심자부터 아주 잘 치시는 프로님까지 모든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그 골프 코스로 디자인됐고 저희가 또 기획을 했습니다.
음, 음. 그쵸. 이렇게 럭셔리한 그런 코스와 호텔까지.
네.
그리고 드시는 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니까. 음, 음,
인도네시아라고 보니까 이제 seafood도 있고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도 있고 우리나라의 또 한식도 많이 드시니까 한식 식당도 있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식당을 바탐 지역 내에서는 조식과 석식을 포함을 시켜드렸어요.
어,
특히 석식은 이제 그 바탐엔 우리나라의 그 청담동, 압구정동 같은 곳이 있어요.
어,
그곳에 가서서 식사를 하시는데 그 식사가 또 매우 맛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스톤 호텔과 그 레디슨 호텔의 조식도 아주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고요.
궁금하네요.
그리고 빈탄에서 저희가 숙박을 하실 그 바탐과 빈탄 골프가 있습니다.
음.
근데 빈탄에서 숙박을 하시는 게 어디실까요? 포포인츠 쉐라톤 호텔입니다.
쉐라톤 호텔.
예, 그것도 포포인츠 쉐라톤 호텔.
오.
그 5성급 중에 5성급이라는 그런 큰 호텔에서 너무 좋은 호텔에서 이제 숙박도 하시고 또 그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 스파 시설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그곳에서 이제 라운딩 후에 또 뭐 지쳤던 몸과 마음을 힐링도 하시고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음. 와. 음. 힐링하면서. 와, 충전하고. 그러니까 겨울 골프는 조금 힐링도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가성비만 쫓다가 좀 피로도가 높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완전 럭셔리.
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성비 저희도 뭐 태국 상품을 팔지만 가성비로 해서 태국 골프 가서 조금 죄송하지만 조금 밀리실 수도 있잖아요.
음. 음.
하지만 이곳 예, 어떻게 보면 뒤에서 사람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완전 편안한 럭셔리.
그 정도로 편안하고 흔히 말하는 황제 골프 또 흔히 말씀하신 대통령 골프를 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지역입니다.
음. 음. 와. 풍광이 일단 그림 같고, 그죠?
네, 네,
정말 내가 스무카 아니면 그림의 한 폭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라운딩을 하면서 감탄을 하는, 그죠?
네. 그렇죠.
그리고 흔하고 뻔한 곳이 아니라 진짜 이거 숨은 진주잖아요.
네,
인도네시아의 또 이국적인 풍광을 보면서 여러분이 진짜 기억에 남을 만한, 아마 다녀오시고 나면은 정말 많은 분들한테 내가 여기 가서 정말 감동했다, 너무 럭셔리한 호텔에 정말 만족했다, 그런 말씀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네네.
이제 겨울 골프를 아마 지금 고민을 하실 텐데 아마 인도네시아 딱 결정하시면 다녀오신 분들이 헉, 역시 일성여행은 다르구나, 좀 특별한 골프 여행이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죠?
저희가 또, 제가 또 워낙 럭셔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럭셔리 골프 쪽으로도 많이 체크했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우리 차장님이 럭셔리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밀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아름답고, 호텔, 그렇죠.
<laughs> 그쵸. 여유 있고.
호텔도 럭셔리한 호텔에, 럭셔리, 럭셔리, 럭셔리.
와.
네, 3L 기획을 했습니다.
그죠. 거의 6성급이겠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쉐라톤이. 와, 어떻게 그런 곳을 언제 경험을 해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일반적으로 동남아 골프를 많이 다녀오셨던 분이시고 또 특별한 장소, 새로운 곳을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반드시 이곳 인도네시아 바탐과 빈탄 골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궁금한데요. 한번 영상 보시고 후에 저희가 또 안내해 드릴게요. 근데 저도 인도네시아는 조금 생소한데, 그래서 지금 차장님 말씀 들으면서 되게 궁금해요.
네네.
막 호기심이 막 생기거든요.
네네.
아무래도 우리 함께 하시는 분들도 똑같은 마음이실 것 같은데 예약은 그럼 어디서 하면 될까요?
아, 예약은 저희 일성여행사 홈페이지에 저희가 바탐과 빈탄 골프로 해서 5가지 종류를 쫙 DP를 해놨습니다.
네.
날짜별로 다 DP를 해놨으니까 그 날짜에 확인하셔서 예약을 하셔도 되고요. 전화 02735-1144번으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지금 겨울 골프 완전 핫성수기이기 때문에 지금 결정하셔야 되거든요.
네.
뻔하고 지치고 복잡하고 다녀왔던 그런 곳이 아니라 인도네시아 럭셔리 골프 상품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날씨 너무 좋고 다녀오세요.
너무 좋죠.
우리 차장님이 정말 온 마음을 담아서 기획한 보석 같은 상품이거든요.
네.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다녀오시고요. 일성여행사로 문의 주시고요. 평생에 기억날 만한 일성여행, 골프 여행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겨울 골프 상품은 인도네시아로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